명품경제학 채널의 1대1 맞춤형 종합자산관리와 재테크 컨설팅 오프라인 교육과정 이제 1기와 2기를 강의를 다 마치고 이제 3기와 4기 이 모집 공고를 지금 오늘 공표하겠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녹화 시작하려고 하기 한 5분 전입니다. 조금 전입니다. 낮 12시 30분, 오늘 7월 6일 월요일입니다. 한 5분 전에 녹화 시작하기 5분 전에 이 올라온 글입니다. 유튜브에 이 동영상이 그 오늘자 7월 6일자 아침 8시 30분에 올려드린 그 1일 트레이딩 기상도입니다. 요 강의에 올려져 있는 댓글입니다. 제가 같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승님. 저는 4년 정도 공부는 4년 정도 하였습니다. 우리 명경 공부를 4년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본격적으로 저번 달 6월 중순부터 시작해 가지고 지금 7월 6일이니까 6월 중순부터 했으면 한 20일 정도 했네요. 20일 정도 투자를 시작해 가지고 롯데케미칼 9%, 현대모비스 13%, SK텔레콤 2%, 기아차 1% 수익을 실현하였습니다. 20일 동안 달성한 기록입니다. 혹시나 뭐 조작이라고 해서 스승님 얼굴에 먹칠할까봐 수익 실현을 캡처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우리 명경채널에서 소개하는 이런 글들이 저나 우리 회사에서 조작한 글이거나 사기, 이 거짓말, 진실이 아닌 거짓 내용이거나 또 이 회원이 저 누군지도 모릅니다. 이 지금 닉네임밖에 모릅니다. 이름도 모르고 누군지 모릅니다. 이런 분들하고 저희가 내통을 해가지고 국민 여러분들을 속이기 위해서 이런 글을 올렸다면요, 저 김점수가 이 시청자 한 명 한 명한테 다 100억 원씩의 손해배상 책임을 법적으로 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두계약은 법률적으로 계약입니다. 종이에 쓴 계약서가 똑같은 계약입니다. 이런 내용이 0.1%라도 조작된 내용이거나 거짓이라면은 시청자 여러분한테 1인당 한 명당 100억씩 손해배상을 하겠습니다. 100%가 진실이니까 그대로 들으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올인원 유튜브로 구독 중이고 유튜브의 모든 강의를 들을 수 있는 풀 패키지 회원이십니다. 그리고 매일 스승님이 분석해 주시는 종목하고 저의 생각이 일치하는 것을 매일 느끼고 희열이 느껴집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경제에 대해서 문외하였던 전라도 촌놈을 좌파 구렁텅이에서 꺼내주셔서 눈물나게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저처럼 전라도 좌파에서 우파 전향자들은 고향에서 친일파라 욕먹고 같은 우파 성향 사람들한테도 의심의 눈초리를 받는 경우가 많아서 좀 힘듭니다. 가슴 아픈 현실이죠. 이게 대한민국에 지금. 물론 가족들하고 정치 이야기하면 대판 싸우기도 하고요. 근데 자신 있습니다. 수익으로 제 앞에서 찍소리 못하게 만들 자신 있습니다. 세뇌가 무섭습니다. 저쪽 7시 사람들은 좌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모릅니다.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다 같이 죽자고 공멸의 구렁텅이로 다 함께 몰고 가는 거죠. 지금 저들이 하고 있는 짓은. 근데 자신들이 그냥 공멸의 길로 스스로를 몰고 가고 있다는 것 자체를 모릅니다. 저 좌파들은. 스승님 화이팅! 제가 누군지도 모르는 분이지만은 제가 아는 거는 이 글하고 이 닉네임 지금 본 거 이거밖에는 모릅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명경 선생이 연구하고 이렇게 강의하는 목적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전부 이런 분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세계 최강의 경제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성과가 계속 사람들마다 이렇게 쏟아져 나올 때마다 명경 선생이 이 교육자로서 보람을 느끼고, 저는 이런 회원들 그걸 대할 때마다 지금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내 삶에 대해서 스스로가 자랑스럽고 자부심이 듭니다. 우리 회원님, 세상 모든 사람한테 이 진리의 목소리를 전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도 꼭 우리 회원님 아이디하고 이거 기억해 놨다가 잊지 않고 그런 때가 되면은 크게 우리 회사에서 보답할 수 있도록 우리 부동산 위잉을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 아주 위대하게 런칭이 가능한 그 시점이 오면은 요즘 SK바이오팜 이거보다 10배나 100배 더 큰 주식으로 키워서 제가 크게 보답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글, 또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걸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제가 7월 5일 일요일입니다. 어제가 이제 오프라인 컨설팅 2기 종강일이었습니다. 그래서 7시까지 교육을 끝내고 7시부터 밤 10시까지 3시간 동안 그 청담동에 있는 아주 좋은 음식점에서 종강 파티를 했습니다. 어제. 근데 종강 파티를 하는데 그 67년생이니까 저보다 4살 작은 후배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54 되시는 분이죠. 67년생이신데 그 기업을 경영하고 있는 오너입니다. 오너, 기업가 CEO인데 우리 명경교육은 오래전부터 들었고 오프라인 이 컨설팅 교육과정은 뭐 주식뿐만 아니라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뭐 펀드나 금융이나 경제에 관한 모든 부분을 본인이 다 갖고 있고 하고 있고 관심 있던 것들을 저를 통해서 1대1로 그 대화를 통해서 컨설팅을 받는 그 과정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평생 해본 적이 없고요. 한 번도. 근데 부동산이나 회사 경영이나 뭐 거시경제 흐름에 대해서 저한테 상담 자문을 하기 위해서 이 컨설팅 이 과정을 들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첫날 이게 4주 과정이니까 첫날 강의를 듣고 나서 보니까 주식 투자를 해야 될 것 같더랍니다. 그래서 첫날 강의 듣고 집에 가서 주식 투자 준비를 이제 4억 가지고 배운 대로 그 주식 투자를 해 보셨답니다. 그런데 평생 처음 해보는 주식 투자고 계좌도 처음 개설해보고, 그런데 이 3주 만에 교육기간이 4주인데 첫 주 강의 듣고 그 다음에 주식 계좌 개설하고 주식 투자하고 3주 만에 그 어제까지 해가지고 3주 만에 4억을 가지고 투자 운용을 했는데 3천만 원 순이익을 실현했답니다. 실현 수익으로, 실현 수익 매도해가지고 현금으로 챙긴 게 3천만 원. 3주 만에 그건 10% 가까이 되는 수익률이죠. 이렇게 수익을 거뒀다고 우리가 각자가 전부 회식비를 돈을 걷어가지고 회식을 하는데 이 본인이 오늘 회식비는 제가 사겠습니다 해가지고 그 전체 교육생 종강파티 회식비 전액을 1차, 2차까지 해가 돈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 좋은 음식점에서 좋은 음식을 먹어가지고 그 전액을 다 기부를 하셔가지고 그 돈으로 회식을 했습니다.
지금 뭐 주식 교육만 하는 건 아니고 경제의 모든 분야를 다 교육을 하는데, 이 컨설팅 과정에서는 지금 1기와 2기 교육을 마쳤습니다. 원래 2월달 시작해야 될 것이 코로나 때문에 3, 4개월 늦춰가지고 1기, 2기가 이제 마쳤습니다. 근데 1기, 2기 25명씩 50명입니다. 이 50명이 전부 교육기간 도중에 한 달 수익률이 최저 10%에서부터 한 달 동안 20%까지 10에서 20%를 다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우리 컨설팅 과정 1기, 2기 이번 달하고 저번 달 두 달에 걸쳐서 했습니다. 다 최저 한 달에 10%에서 20% 수익을 다 실현하셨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교육을 저희가 명경 선생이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1대1 맞춤형 종합자산관리와 재테크 컨설팅 과정입니다. 이 교육과정은 경제적으로 아주 확실한 미래 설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교육과정을 통해서 확실한 미래를 여러분들 앞에 명경 선생이 책임지고 펼쳐드립니다. 자, 이 교육을 수강해야 될 대상자는요. 첫 번째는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펀드나 본인이 투자해가 한 자산이나 보유하고 있는 자산, 이 자산을 지금 계속 보유해야 될지, 또 앞으로 전망은 어떤지, 포트폴리오를 조정할 필요가 있는지, 이런 종합자산관리에 대해서 여러분들 진단을 받고 싶고, 그 다음에 이것을 향후 전망, 또 포트폴리오 조정, 이런 종합적인 판단을 도와드리는 과정입니다. 저한테 1대1로 문의를 하시게 되기 때문에 제가 완벽한 해법과 해답을 그 자리에서 바로 제시해 드립니다. 제가 30년 경영을 하고 부동산과 법률과 거시경제와 금융경제를 공부하고 CEO로서 경영한 그 경험과 통찰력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에 대해서 가장 완벽한 최선의 대안을 언제나 찾아드립니다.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그리고 두 번째는 소액 은퇴 자금으로 지금 노후 경제가 불안정한 50대와 60대 지금 은퇴자나 은퇴 예정자분들, 노후 자금이 충분하지는 않고 몇 채나 몇 억 정도 지고 노후가 지금 불안하신 분들, 이 컨설팅 교육 과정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단 4주 만에 아주 그 희망에 가득 찬 아주 찬란한 햇살이 비치는 밝은 미래를 명경 선생이 여러분 앞에서 활짝 열어드리겠습니다.
50대, 60대 분들, 은퇴하신 분이나 곧 은퇴가 예정되어 있으신 분들 중에서 미래 은퇴 후에 경제가, 가정경제가 완벽하게 준비가 안 되어 있는 분들은 오십시오. 명경선생이 완벽하게 준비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찬란한 미래를 펼쳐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불측의 조기 퇴직을 대비해야 되는 30대와 40대, 아직은 뭐 은퇴는 멀었지만은 언제 다니는 회사가 부도날지도 모르고 또 본인 스스로가 회사에 적응을 못해서 직종을 바꾸고 싶거나 직업을 바꾸고 싶거나 또 다른 쪽 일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 항상 미래가 불안정하죠. 그런 분들 이 과정에 오십시오. 명경 선생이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조기 퇴직을 하든 뭐 이직을 하든 다른 업종을 하든 자영업 창업을 하든 세상에 어떤 선택을 하든 여러분 미래가 불안한 미래를 완전 제거된 가장 확실한 미래, 그리고 가장 안정적인 미래를 명경 선생이 알려드리고 여러분들한테 그 길을 펼쳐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지금 상가나 빌딩 같은 거 보유하고 계신 분들, 여기는 부동산은 모든 거 다 들어갑니다. 주택서부터 토지서부터 특히 상가나 빌딩 같은 걸 보유하고 계시는데 지금 공실률도 발생하고 있고, 그리고 매매 가격 대비 충분한 임대 수익도 안 나고 있고 해갖고 부실한 수익형 부동산들 갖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부실한 수익형 부동산 팔려고 내놓으니까 잘 팔리지도 않고, 이런 지금 저수익형 수익형 부동산, 이 계륵 같은 그런 부동산들 갖고 계신 분들 명경 선생한테 상의를 하십시오. 제가 이거를 완벽한 해결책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네 가지 상황에 놓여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명경 선생을 만나보십시오. 완벽한 해법과 대안이 있습니다. 교육 방식은 여러분들이 그 문서로 글로서 다 본인이 상담하고 싶은 내용을 적어가지고 저한테 교육 시간 도중에 제출해 주셔도 되고, 뭐 사진에 제출해 주셔도 되고요. 또 강의장에서 직접 구두로 질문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본인이 이 상담 내용을 비밀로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싶지 않다면은 비밀 상담을 원합니다 해가지고 문서로 써갖고 제출해 주시게 되게 되면은 본인이 누군지 모르게 비밀로 상담을 해드립니다. 이게 1대1 맞춤형 종합자산관리 재테크 컨설팅 과정입니다.
자, 교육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교육과정은 오프라인 직강이고요. 매주 일요일날 3시간 동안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서울 강남구에 있는 청담 캠퍼스 강남 전철역 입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이 넓으니까 일요일 날에서 주차가 뭐 수십 대도 될 수 있으니까 차를 다 갖고 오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교육 인원은 한 기수에 25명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1대1 맨투맨 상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교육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한 기수에 25명으로 한정되어 있고요. 4주 동안에 총 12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교육 인원 전원에게 12시간 동안 4주 동안 1대1 맞춤 컨설팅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점, 여러분들이 명경선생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 모든 지식과 방법을 다 완벽하게 전수해 드립니다. 지난 1기와 2기에서 완벽하게 다 전수해 드리고 알려드렸습니다. 1기, 2기에서 2기가 어제 종강했습니다. 그리고 교육비는 명경 채널 회원은 그 유튜브 회원이든 또 jsnobel.com 회원이든 50% DC에서 60만원입니다. 그리고 명경 회원이 아닌 일반 회원은 120만원입니다. 이 교육비 여러분들이 1기, 2기 지금 교육을 마쳤는데요. 어제까지 다 마쳤는데 1기, 2기는 이 교육비의 10배에서부터 100배를 다 교육기간 동안에 다 벌어 가셨습니다. 예. 그리고 1기 듣고 2기 때는요. 1기 들으신 분이 연속해서 2기를 하는데 5분이 1기 들으신 분이 2기를 연속으로 또 재등록을 해가지고 1기 들으신 분이 연속으로 재등록 가져가고 들으신 분들도 5분 계십니다. 2기에. 근데 그 1기, 2기 분들께서 3기 지금 안내하고 있죠. 3기, 4기. 3기, 4기 하게 되면 또 등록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한 10분 정도 되십니다. 그럼 25명 중에서 그 10분 정도가 재등록하게 되게 할 예정이니까 15명 정도가 신규 자리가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3기는 7명의 기존 인원들이 이미 있습니다. 7명 기존 인원들이. 자, 그럼 특강 안내를 해드리게 되면요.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금이나 원자재나 또 펀드나 뭐 한국 펀드도 세계 펀드도 미국 주식이든 중국 주식이든 세상의 모든 펀드 모든 주식 전부 다 명경 선생이 완벽한 상담을 또 완벽한 해법을 언제나 그 자리에서 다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실전 자산관리 토탈 재테크로 여러분들이 투자한 모든 자산, 지구상에 있는 모든 투자재에 대해서 1대1 맨투맨 컨설팅으로 완벽한 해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드립니다. 이것이 명경선생의 강의입니다. 3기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 쉬고 지난 두 달 연속으로 지금 1기, 2기 교육을 마쳤는데 코로나가 또 재확산되고 있어서 조금 쉬었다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월 달인데 시작은 정확하게 8월 30일부터 합니다. 8월 30일부터 해가지고 8월 30일, 9월 6일, 9월 13일, 9월 20일 이렇게 4주 동안 진행을 합니다. 3기가 8월 30일부터 9월 20일까지 4주 동안 진행을 합니다. 총원 25명이 선착순 마감인데 여기는 7명이 이미 사전 등록이 돼 있고요. 한 10여 명이 재등록하실 분이 있고 하니까 3기 인원이 몇 석이 안 남아 있을 겁니다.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십시오. 070-8228-8000번입니다. 오프라인 교육 접수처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4기는 10월 달입니다. 원래는 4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1년에 6번이 있는데 그 성인 대상으로 하는 지금 교육하는 1기, 2기, 3기, 4기 하는 건 내년 2번입니다. 1년에 2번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은 초등학생반, 중학생반, 고등학생반, 대학생반 이 자녀들을 부모님과 함께 이 교육을 시키는 이제 전가족 교육형 강의입니다. 전가족 교육형, 실전 재테크 교육형, 초등학생반, 중학생반, 고등학생반, 대학생반 이 4개 반하고 지금 원래 1기, 2기 마쳤고 지금 3, 4기 모집하는 이 일반 회원을 대상으로 하는 컨설팅 과정은 1년에 2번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6번 교육이 있는데 원래는 이거 이제 인원이 많아서 4번, 원래는 3기, 4기 4번 하고요. 내년부터는 1년에 2번씩만 합니다. 정기적으로. 그리고 매년 연말이나 연초에 1년 동안에 6개의 교육과정 일정을 한꺼번에 공지를 해가지고 12월이나 1월 중에 1년 교육과정 6반 모집을 다 모집 공고를 통해서 모집을 마감하게 됩니다. 내년 교육과정은 이제 올 12월 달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초등학생반, 중학생반, 고등학생반, 대학생반 부모와 함께 공부해야 됩니다. 부모와 함께 공부하는 토탈 재테크 교육반입니다. 그리고 지금 1기부터 4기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우리 교육 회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토탈 재테크 1대1 맞춤형 컨설팅, 요 과정은 내년부터는 1년에 두 번만 진행됩니다. 지금 요번 달에 원래는 10월달 과정입니다. 10월달은 10월 4일서부터 4일, 11일, 18일, 25일 이 네 번 진행이 됩니다. 10월달은. 그리고 접수 전화번호입니다. 070-8228-8000번. 4월달 원래는 요걸로서 이제 교육과정이 마감됩니다. 내년 6번의 교육과정은 올 12월 달에 공고가 돼갖고 모집을 함께 하게 됩니다. 명품경제학 채널은 언제나 세상 최고의 명품 교육을 직접 국민들에게 서비스하고 있는 교육 채널이고 교육기관입니다. 우리는 투자 안전성, 분석의 정확성, 투자 수익률이 있어가지고 세계 최상위 레벨, 세계 최고 레벨의 부동산과 경제와 금융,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100%가 진실이고 사실입니다. 오프라인 교육 문의는 이 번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